풀리겠지, 이제.
풀렸다.
딱 이제 옷 갈아입기 직전에 때리는 거지.
기용태죠?
<laughs>
<laughs> 안 돼요. 때리지 마요. 그러면 안 돼.
보고,
죽었어. 스님님의 탱 실력을 볼 수 있겠네요.
어?
이럴 수가.
네.
<laughs>
억을 유지하실 수 있죠?
네, 아니요. 작은 점프 100배는 맞아야 되잖아요.
작은 점프 뭔가요, 그게? 먹는 건가요?
어, 내 발차기를 피했어.
뭐지?
오, <laughs>
뭐야?
지금 장악하고 흑검 총 3개 있는데 <laughs> 이럴 수가. 아무도 안 썼단 말이에요, 그지?
썼어요.
오.
<laughs> 또 이럴 수가.
방금은 쿨이었고. <laughs>
이럴 수가.
완벽하다.
완벽하게.
이걸 노렸지.
제가 쫄탱할게요, 그러면.
네?
오연배는 아니야, 진짜. 오!
오.
<laughs>
얘가 날 본 것 같은데? 쟤 빨리 데려가요, 시기요. 저보잖아요. <laughs> 어떻게 된 거예요? <laughs> 어떻게 된 거예요?
아, 범패까지 썼어. <laughs>
뭐지, 넉백은?
좋은 넉백이죠.
아, 피할 게 없네.
다운, 아이고.
수고하셨습니다.
잘했다.
수고하셨어요.
지팡이.
지팡이 소환사 목걸이.
어.
목걸이.
<laughs>
저것은.